로미가 princess로 변신했어요. 어떤 로열 티니핑을 만나서 변신했을까요? 먼저 Princess 하트,
띠르르르르 띠르르르르 띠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하츄핑이다 치우.
Princess 스타,
띠르르르르 띠르르르르 띠르르르르르르르르 차차핑 차차.
Princess 스타,
띠르르르르 띠르르르르 아자핑 아자.
Princess 멜로디,
띠르르르르 띠르르르르 라라핑.
Princess 클라우디아,
띠르르르르 띠르르르르 띠르르르르르르르 바로핑입니다. 바롱.
티니핑 소품 찾기. 하츄핑의 소품은 손거울, 바로핑의 소품은 책,
바로핑입니다. 바롱.
라라핑의 소품은 마이크, 차차핑의 소품은 물뿌리개, 아자핑의 소품은 카메라, 아자! 깜빡핑의 소품은 지우개, 장난꾸러기 키키핑의 소품은 큰 막대 사탕,
재밌다 재밌다 키키.
북끄핑의 소품은 당근 쿠션, 북끄. 승부다 투투, 부투핑의 소품은 깃발, 아잉, 아잉핑의 소품은 리본봉. 아, 귀찮아. 차나핑의 소품은 커다란 베개. 어, 정말 화나. 화나핑의 소품은 부채. 다조핑의 소품은 바구니. 다 줘, 다 내 거야. 무샤핑의 소품은 손전등. 놀랐지? 더블핑의 소품은 확성기. 더블더블.
더블핑.
차키핑의 소품은 도장. 참 잘했어. 따라핑의 소품은 망원경. 따라따라. 띠용핑의 소품은 마술봉과 봉. 주루핑의 소품은 나뭇잎 우산. 너무 슬퍼 주루. 바네핑의 소품은 활과 화살. 바네.
싫어핑의 소품은 팻말. 싫어, 싫어. 나르핑의 소품은 립스틱. 나르. 투투핑의 소품은 아이섀도우와 브러쉬. 잘난 척하지 말라고.
포밍플레이.